여러분, 혹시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무라벨 생수 보신 적 있나요? 한 음료회사에서는 2022년 기준 1년에 판매된 생수의 절반 이상이 무라벨 생수일 정도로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이처럼 친환경 제품은 최근 소비자들에게 각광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도 친환경 제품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관심 속에서 기업이 실제로는 환경에 도움이 되지 않는 제품을 친환경처럼 홍보해 이익을 얻는 그린워싱 또한 늘고 있습니다. 그린워싱은 경제적 이윤을 위해 친환경적 특성을 허위 또는 과장하여 광고, 홍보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환경을 뜻하는 그린과 은폐를 뜻하는 화이트워싱이 합쳐진 용어로 위장 환경주의라고도 불립니다. 그린워싱이라는 용어는 맨 처음 1983년 미국의 환경운동가 제이 웨스터벨트로부터 탄생했습니다. 피지섬의 한 호텔에 방문한 웨스터벨트는 환경을 위해 수건을 재사용해달라는 호텔의 안내문을 보고 이를 그린워싱이라며 비판했는데요. 해당 호텔은 수건 외에 다양한 방법으로 자원을 낭비하고 있었고 호텔 확장을 위해 피지섬의 자연을 파괴하기도 했습니다. 수건 재사용은 호텔의 세탁 비용 절감의 목적일 뿐 실제로 호텔이 환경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지는 않은 것이죠. 이에 분노한 웨스터벨트는 이를 그린워싱이라는 용어를 사용해 비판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그린워싱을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S커피사의 친환경 텀블러 마케팅입니다. 매 시즌마다 S사는 한정판 텀블러를 출시하는데요. 텀블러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환경에 도움이 된다고 홍보하며 사람들로 하여금 새로운 텀블러를 수집하게 만들었죠. 이러한 텀블러 마케팅은 환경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인식과는 다르게 실제로는 환경에 나쁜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플라스틱 텀블러는 50번, 스테인리스 텀블러 같은 경우 무려 220번을 사용해야 일회용 컵보다 환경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텀블러를 얼마나 사용했는지 국내에서 조사해본 결과 이는 평균 21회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한정판 친환경 텀블러를 매 시즌 출시하는 행위는 그린워싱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친환경과 그린워싱을 구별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가장 대표적인 기준은 바로 2010년에 캐나다 친환경 컨설팅 기업 테라초이스에서 발표한 그린워싱의 7가지 죄악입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총 7가지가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충효과 감축입니다. 친환경적인 일부 속성만 강조해 전체적 환경 여파를 숨기는 행위를 뜻합니다. S백화점에서 새롭게 도입된 세제 리필 코너는 친환경으로 홍보했지만 실제로 뉴질랜드산 수입 세제를 팔았다고 합니다. 세제 리필이라는 친환경적인 부분이 있지만 해당 세제를 수입해오는 과정에서 오히려 탄소 발자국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상충효과 감추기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증거 불충분입니다. 증거가 불충분한 환경 주장인데요. S전자 같은 경우 자체 제작한 친환경 마크를 사용해 에어컨을 홍보했는데요. 이는 정부나 중립적인 기관이 인증해준 것이 아니기에 증거가 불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애매모호한 주장입니다.
오 화장품 기업의 페이퍼 보틀은 처음 들었을 때 종이 용기인 것 같은 인상을 줍니다. 하지만 이는 실제로 플라스틱 용기를 종이로 감싼 것에 불과했습니다. 네 번째는 부적절한 인증 라벨입니다. 가구의 사례를 들 수 있습니다. S가구 같은 경우 eco-friendly E1 등급 자재만을 사용한다고 표기했지만 실제로 E1 등급은 친환경 등급의 최저 기준이며 친환경적 요소가 거의 없을 때 받게 되는 평가입니다. 이를 친환경적인 것처럼 표기하는 것은 부적절한 인증 라벨을 통한 소비자 기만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관련성 없는 주장입니다. 한 화장품 회사에서 내용물은 친환경과 무관한데 용기가 재활용된다는 이유로 친환경 제품이라고 표기한다면 이를 관련성 없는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유해상품 정당화입니다. K사의 자동차는 내연기관임에도 녹색 자연의 이미지와 숲냄새가 난다는 문구를 사용하여 친환경적인 것처럼 포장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거짓말입니다. V사는 클린 디젤이라는 마크를 부착해 자사 자동차가 이산화탄소 배출이 적은 친환경차로 홍보해 판매했습니다. 하지만 실은 V사가 자동차 배기가스 배출량을 고의로 낮게 조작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미국 환경부에 따르면 해당 차는 실제 측정 결과 기준치의 40배가 넘는 가스를 발생시켰다고 합니다. 이는 거짓말 유형에 해당합니다. 이런 그린워싱을 방지하기 위해 해외에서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포장용기에 표시할 수 있는 친환경 문구와 라벨의 종류가 규정돼 있죠. 기업이 이를 사용하려면 친환경 제품임을 입증할 정보와 문서를 대중에게 완전히 공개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조항 탓에 친환경이라는 단어는 제한적 조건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에서도 소비자 기만을 막기 위한 표시광고법, 환경산업기술법 등이 존재합니다. 허나 그린워싱에 대해 시정명령이나 과징금이 부과될 수 있음에도 처벌의 의미는 크지 않습니다. 2020년부터 최근 3년간 그린워싱으로 적발된 국내 사례는 모두 4,940건. 이 가운데 시정명령을 받은 경우는 단 9건, 0.2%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법적 강제력이 없는 행정지도 처분에 그쳤습니다. 그린워싱이 문제인 이유는 첫째로 정말 환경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만들려는 기업의 의지를 꺾는다는 점입니다. 진짜 친환경 기업의 박탈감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또한 그린워싱은 친환경 제품 전반에 대한 불신을 초래하고 친환경 제품을 의심하게 합니다. 소비자가 등을 돌린다면 기업은 앞으로 친환경 제품을 만들려는 동력을 잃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법과 가이드라인을 제정하여 적극적으로 그린워싱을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왓이즈 그린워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